오늘은 제가 샤넬 패션쇼를 갔다 온 썰을 풀기 위해서 있는 거 없는 거 지금 쇼핑백을 다 걸어놨고요. 파리를 갔었던 이유는 무려 샤넬 패션쇼에, 네, 그 어마어마 아무나 갈 수 없는, 저는 정말 샤넬 VIP도 아니고 셀럽도 아니고 셀럽도 아닌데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아는 지인 찬스로 한국 트랜스 최초죠. 그렇죠. 한국 트랜스 최초예요 아마. 제가 서울에서 일하던 내 사장 언니하고 둘이서 샤넬 패션쇼를 가게 됐어요. GD와 동급, GD와 똑같은 자켓, GD와 동급. 이게 샤넬 패션쇼 입장하기 전에 이게 그 현장이에요. 제가 본 샤넬 패션쇼는요, 2018년 FW 컬렉션 그 쇼를 보러 갔어요. 네, 가을 겨울 컬렉션. 그 쇼의 무대 배경은요, 그랑팔레를 통째로 빌려가지고 그 안에 나무를 어디서 뽑아다가 갖다 놨는지 나무를 갖다가 다 심어놓고 그 그랑팔레 쇼장 안에 낙엽을 전부 다 깔아놓은 거예요. 마치 여기 책 읽는 여자 같지 않아요? 교양 있게. 이 미술관은 파리 패션을 상징하는, 여러분 샹젤리제 많이 들어보셨죠? 패션의 거리, 루이비통 본점도 있고 샹젤리제, 오 샹젤리제 노래도 있죠. 샹젤리제 거리 가운데 위치한 미술관이에요. 패션쇼 하기에는 굉장히 최적화된 장소이더라고요. 모델들이 이렇게 워킹을 할 수 있게끔 약간 요 직삼각형 느낌으로서 그런 구조였어요. 그랑팔레 미술관은 세느강이 더해져가지고 아름다운 view를 선사하는 파리 지행의 낭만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컬렉션이었습니다. 그 쇼장의 느낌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요. 그 안에 분위기는 요랬어요. 낙엽 보이시죠 여러분? 요 낙엽, 이 나무, 이게 다 조화인 줄 알았는데 생화더라고요. 글쎄 진짜 나무고 진짜 낙엽이었어요. 어디서 다 갖고 왔는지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이 자기 이렇게 좌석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넘버 5 향수도 선물로 이렇게 하나씩 놓여 있었어요. 셀럽들 이 패션과 여러분 이 분위기 좀 보세요.
굉장하죠? 셀럽이요? 뭐 저기 소녀시대 그때 윤한가 네, 왔었다 그러고 몇 분 오셨는데 이렇게 저 멀리 앉아 계셔갖고 안 보였어요. 프랑스 유명한 뭐 배우, 이 카메라들이 그분들이 이렇게 착석을 하면 이렇게 확 몰려가요. 근데 저도 이렇게 가서 보고 싶긴 한데 약간 좀 망신스럽잖아요. 네네네. 저도 이렇게 셀럽인 척하고 앉아있었기 때문에. 네, 그때 그 패션쇼의 약간 분위기입니다. 네, 그리고 칼 라거펠트가 살아계실 때 제가 여기 갔었어요. 네, 제가 이렇게 직접 뭐 만나서 뵙고 뭐 인사를 드리고 그러지는 못했지만 칼 라거펠트 디자인을 이렇게 멀리서나마 뵐 수 있는 저 영광을 내가 누리고 왔어요. 대단한 일이죠. 아무튼 어마어마한 네, 샤넬 패션쇼. 제가 언제 또다시 그런 곳을 가보겠어요. 태어나서 정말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기회였어요. 그래서 저는 망설임 없이 티켓팅을 했어요. 물론 이코노미 클래스로 갔지만서도. <laughs> 두 번째 여행의 목적은 프랑스 바스 노르망디주 망슈현에 있는 유적지 몽셀 미셸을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유적지에도 올라와 있더라고요. 여기는 대미카엘 천사가 있어요. 그 지붕 꼭대기에. 그리고 천사를 만나러 가는 신비의 섬이라고 그런 지칭이 있죠. 수도원은요, 노르망디공 리처드 1세가 백년전쟁 이후에 포로 수용소가 되기도 했지만, 맞아요, 포로 수용소 그 흔적이 있더라고요. 수용소가 되기도 했지만 지금은 다시 수도원으로 제 역할을 찾았다고 합니다. 파리에서 가는 데는 꽤 오래 걸렸어요. 몽셀미셸 수도원을 가기 위한 제 투어에 갔었거든요. 저는 항상 여행을 갈 때마다 부분 패키지를 선호해요. 풀 패키지를 하면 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가보고 싶은 곳만 골라서 투어를 들어갔는데, 여기도 투어 버스를 제가 이용을 했어요. 근데 아침 새벽에 6시에 출발해가지고요. 중간에 또 가다가 또 이렇게 곳곳에 또 여행지도 몇 군데 들리고 해요. 근데 거의 낮에 도착했어요. 엄청 멀었던 것 같아요. 이제 구경을 다 하고 집에 오니까 저녁이에요. 정말 이게 몽셀미셀은 하루 걸려요. 하루. 네, 녹초가 됐어요. 제가. 몽셀미셀 섬과 바다가 전체로 유네스코에 등재가 되었대요. 정말 가서 봤을 때 정말 몽환적이고 정말 신비스러웠어요. 프랑스 파리 여행을 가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몽셀미셀 갔다 오는데 하루 걸리지만 정말 저는 몽환적이고 신비스러운 이 몽셀미셀을 꼭 한번 다녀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너무 아름다웠어요.